너 여기 왜 여기 있냐? 고조 형님? 구매. 와, 얘들아, 근데 캐릭터 왜 이렇게 많아? 바쿠고, 아, 이것도 사야 돼? 얼리 액세스. 아, 일단 패스. 아니야, 사. 이거 좋다고? 아, 그래? 우리 바쿠고 형님 좋아요? 아, 그래요? 그럼 바로 바쿠고. 스킬은 다 나왔어? 오, 4개나 있네? 자, 한번 써봅시다, 여러분들. 오, 야. 아우, 야, 나 오늘 데쿠 스킨 끼고 왔는데. 바쿠고 하면은 좀 그런데. 아, 이러면 스킨 바꿔야 되잖아, 얘들아. 오케이. 괜찮은 스킨들이 많구만이. 일단은 간지나게 요거 끼고, 바지는 간지나게 요거 딱 끼고, 머리 띠로는 요거 사고. 이거 뭐지? 오! 소닉인가요? <laughs> 뭘 소닉이에요? <laughs> 저거 닌자 바쿠고인가요? <laughs> 닌자 바쿠. <laughs> 닌자 바쿠고가 뭐예요? 깐지 보소 끝났잖아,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악세 악세. 어? 폭발성 장갑 있네. 오, 야, 예, 야, damn. 이거지, 이거지, 얘들아. 끝났어. 끝났어, 진짜. 인성질용 이모티콘 구매. 어떻게 바꿔, 얘들아? 아, 이렇게 바꾸는 거구나. 오, 오, 뭐요? 뭔데? 뭐요? 하나 더 구매. <laughs> 이거다. <laughs> 뭐 나왔지? <laughs> 이거다. 오케이, 널어줘겠다. 바쿠고가 저러냐고요? <laughs> 자, 일단은 평타. 아우, 기가 막힌데, 얘들아. 1번. 오, 야, 근데 이 게임도 진짜 퀄리티가 좋긴 해, 얘들아, 진짜로. 딱 내려 찍는 거. 아, 이게 콤보형인가 보다. 우와, 야, 왜 이렇게 멋있냐? 잠깐만. 뭐지 방금? 야, 진짜 멋있다. 와, 야, 대시평부터가. 와, 우와, 야, 얘들아, 얘들아, 와, 컷신! 와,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야, 이 게임 너무, 너무 잘 만드는데? 아, 진짜로? 어, 왜 이렇게 좋지, 퀄리티가? 올려치기 해보라고? 와, 1번하고 2번은 같이 써준다고? 우와! 야, 얘들아, 얘들아, 뭐지? 와, 뭐지? 아니, 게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1번 쓰고 2번 바로 같이 쓸 수 있대요, 여러분들. 와, 야, 멋있다. 2번이 조존해서 쏘는 거고, 1번, 1번도 된다고? 어, 그렇네? 우와, <laughs> 잠깐만, 잠깐만. 3번, 3번. 폭발 콤보? 와, 야, 근데 타격감 진짜 레전드다, 진짜. 4번. 야, 야, 이거, 아니, 콤보 좀 배우고 싶은데? 아니, 타격감 레전드인데, 진짜? 2번 두 번 눌러보라고? 우와, <laughs> 잠깐만. 정답 사기. <laughs> 그 일단 각성 한번 해보죠, 여러분. 각성. 자, 갑니다, 여러분들.
우와! 우와! 일단은 스킬이 두 개밖에 없긴 하거든요, 여러분들. 야, 평타도 완전 달라지네. 오야, 이동기 보소? 1번 화산 폭발 다이브. 자, 2번 폭발하는 별. 오! 큰 거 오냐? 와! 아니, 퀄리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얘들아? 진짜로? 일단 랭겜 한번 해보자, 여러분들. 1대1 맞으면서 한번 배워보자. 맞으면서. 응, 안 들어가? <laughs> 응, 안 들어가. 아, 제발 고인물들 걸리지 마라. 뉴비들 와라, 뉴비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잠깐, 잠깐. This is 손풀기. 안녕. 넌 몇 킬이니? 1000kill이야? 아니, 고인물들밖에 없어. 야, 근데 얘들아, PVP장 맵 퀄리티도 좋다. 아니, 말하고 있는데. 와, 저 친구 애성버서. 오케이, 확인. 너 죽었다. 오케이. 살짝 한번 봐주고. 오케이, 탈출. 아, 또 또로로 또로 또로 또로로 또로 또또또 또 또로 또 또 또로로 또 또로 또 또 또로 또. <laughs> 이제 자동차 타고 다니는 거 보소. 또 또로로 또로 상대 방심하고 있을 때 때려버리기. 간다. 오, 뭐야? 이 맵이 좁아지는구나. 야, 이런 시스템 괜찮다, 얘들아. 야, 티플 못하게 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이거? 오케이. 아, 여러분들 이거네. 평타 두 대 맞고 평타를 쓰면 안 되고 한 대 맞자마자 바로 반격기를 써야 되네. 아, 감 잡아가고 있어. 아, 까비. 각성. 지금 데쿠 대 바쿠고의 대결입니다, 여러분들. 못 잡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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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겠지. 땅냐? 못 잡겠지. 아, 뭐야? 잠깐만, 이건 아니, 오. 아, 까비. 봐줬다. 한 번은 이기겠지, 얘들아? 아, 진짜로? 아, 진짜로 한 번은 이기겠지? 뭐야, 여기 맵도 나가지네. 오. 딱! 빠다, 이 자식이. 어, 뭐야, 나무를 떨고 준. 빠다이! 기가 막히고. 응, 안 맞아. 방어. 그렇지. 아니, 아니. 오, 그렇지. 화면 돌리기 권법. 오케이. 자식이 까불고 있어. 바로 그냥 떠떠러러 떠러러 떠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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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떠 저리 까버려. 각성 가자. Let's go. 바꾸고 등장. 죽어라 이 자식아. 그렇지. Nice. 오케이, 첫승. 아, 목 쉬었어요 여러분들. 제가 어제 full power로 방송해가지고 오늘 목이 좀 쉬었습니다. 예, 이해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원래 오늘 방송 안 하려 그랬는데 방송을 킨 거거든요. 운인가? 아, 다음 판 보여줘? 운인지 아닌지? 야, 이거 근데 캐릭터 밀 수 있다 얘들아. <laughs> 캐릭터 밀면 들어가는데? <laughs> 밀면 들어가. 야, 근데 나 약간 이 게임 감 잡은 것 같은데? 상대는 2000kill이야? 아니 뭐야? 아니! 까비. 따다 땅땅 뚱땅 뚜루루루 땅땅 빤치. 오케이, 좋았어. 정답 제너스 아닙니다. 그렇지. Nice. 야, cutscene 너무 멋있는데 얘들아. 일단은 2000kill분 이기는 중. I'm 초고수인 듯. 그렇지. 쓰고 1번 쓰고 2번 쓴 다음에 요런 느낌 맞지 얘들아? 괜찮은데? 딱 요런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콤보는 아직 잘 모르는데 일단 초보자가 봤을 때 딱 요런 느낌으로 콤보를 해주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마무리 멋지게 한번 끝내볼까 얘들아? 가자, Let's go. 이야, 아! 아니 마무리 멋지게 좀, 아, 2번 딱 맞춰서 마무리 멋있게 끝내고 싶은데, 아, 제발 제발 제발. 형 못 맞히잖아. 아이, 맞췄어. 아, 2번 맞히고 싶었는데 뿔코 발차기로 끝. 나 진짜 2번으로 딱 멋있게 끝내고 싶은데, 아, 이게 안 되네 얘들아. 밀어 밀어 밀어. 사람 밀어. <laughs> 밀면 들어가지. <laughs> 오, 히어로 헌터. 오, 야, 자식. 감히 히어로를 사냥해? 너 죽었다 이 자식아. 그렇지. Nice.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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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사이 컷. 좋습니다. 아, 야, 간지가 근데 진짜 레전드긴 해 얘들아 진짜로. 잉 따사잉. 아, 죽냐? 안 죽냐? 안 죽었다. 오, 오, 문 닫혔어, 문 닫혔어. 까비. 마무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let's go. 2번 쓴다. 아, 뭐야, 2번 어디 갔어? 아니 2번, 아니 내 2번 어디 갔어? 아니 뻥냐? <laughs> 아, 이번에도 2번 못 썼는데. 아, 왜 2번을 못 쓰니 동이야. <laughs> 이번에 각성 스킬 쓴다 얘들아. 저기 뭐야? 이거 어디 간 거야 얘? 뭐야 저거? 야, 너 어디 가? 야, 뭐하냐? 아, 야야야야야야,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야, 맵 밖으로 나가면 죽는 거였어? 괜찮아. 어차피 여기 위에 올라오게 돼 있어. <laughs> 왔냐? 각성 수고다.
뭐야, 끝났어? 뭐야, 왜? 아니 이번 스킬에 죽일라 그랬. 형의 멋진 모습을 못 보였다. 인정. 상대 330kill. Come on bro라고요. 오케이, 컷. 각성. 불꽃 발차기. 2번 맞았다. 드디어 맞았다 얘들아. 가자. Let's go. 아, 드디어 맞았네. 이거 죽나? 이거 죽나? 간다. 그렇지. 플러스 울트라. 야, 이게 죽네. 와.